그래서 이거 샀지.
아이고.
잘 샀나?
아니, 이거 황하야가 이렇게 똑같은 돈에 빵만 처발라 올 건
아,
음.
초코바리는 느낌 다르다. 진짜 이쁘다.
이거 파리바게뜨 시그니처랑 비슷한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원래 돌고 돌아 먹는다.
파리바게뜨 시그니처는 뭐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네.
파리바게뜨 뭐, 뭐, 못 가.
벤츠 있다, 얘가 벤츠.
어.
내 그 인스타그램에 스토리 올렸디.
아, 졸라 뻔네.
어. 사람들이 벤츠 샀냐고 하도 물어봐서 지금 방금 내렸.
처음에 이, 사, 육, 팔이잖아. 네가 더 준 거지? 그러면 나는 왜 이런 맞나 했다.
응.
아이고, 웃겨.
아, 졸라 많네. 하필 팔일인가 존나 많네.
보였으면 더 많았다.
아이고야, 처음에.
처음에는 사, 기, 사람들이 거질
끝나고 가면 되지.
없어,
못한다.
아?
딸기 사간다고.
성냥이.
아, 끝난 게 없어?
할머니 입구만 들어오면 다 팔리고 나간다.
어, 라이터 있나?
불쌍해 사는 게 아니고, 엄마.
그거 없어, 그 손도 깔게요.
여기 있다, 라이터.
음.
여기 찾아봐. 니 뒤로 물어봐봐라.
밑에 담배 피우고 얘기하든지. 야, 나 사람 뭐 렌트카 보고 어디 나간 줄 알았다.
아, 아, 진짜.
나 차 끌고.
그거 할 때 생기래. 아이고.
제일 건강하다.
와, 역시 많네.
많다, 많다. 한 번에 불어야 돼.
불 끌게, 불 끌게.
아, 가자, 가자.
이게 더 잘 보이나? 어, 이게 더, 이게, 어, 끄락.
그거 켜놔라, 야.
켜붙네.
어, 이, 요래,
아허.
아, 빨리, 아, 빨리,
요래 사진 잘 나오네.
가자!
먹어보자.
와.
시작!
자. 아, 고맙다, 내 많이 먹네, 그러면. 안 됐으면 또, 더 봐. 더블인데, 이거, 씨. 이게 고기급 아이가.
원래 생일, 생일 선물 마땅한 게 없더라.
아, 되게 고맙다, 진짜.
아, 아, 아! 이거지 있다! 어, 흘렸다, 어디? 아, 손에 흘렸네.
음. 음.
시그니처니까.
찍어봐라.
이거 빼야 맛있지. 빼라.
짠, 짠, 짠.